사람을 잡아가는 거는 사자입니다.
음.
한 사람만 잡아가서 양이 안 차거든.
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진오기굿, 천도굿에 대해서 여쭤볼 텐데요.
네.
선생님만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은데, 선생님은 어떤 분들이 진오기를 해야 된다, 이래야 성부를 본다, 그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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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재수 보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돌아가신 분 극락을 보내자고 하는 것입니다.
아,
그러니까 재수가 없어서 왔잖아요. 점을 보러 왔죠.
네네.
근데 돌아가신 양반이 길을 막으니까 재수가 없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그 사람을 천도를 해서 진오기를 해서 보내줘야 재수가 있다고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.
아,
천도하는 날이로 주원이다. 진오기는 옛날부터 있던 겁니다.
음.
대골 안에서부터 시작하던 것이 진오기입니다.
진오기 굿을 꼭 해야 된다.
사람은 구십에 돌아가셨던 백 세에 돌아가셨던 다 한이 많습니다. 자식이 한을 풀어주자고 하는 것이 진오기고, 또 어린 것이 죽었으니까 부모 앞에서 죽었으니까 그것도 풀자고 하는 것이 진오기인데, 사람을 잡아가는 거는 사자입니다.
음, 음, 음,
한 사람만 잡아가서 양이 안 차거든.
음,
그러니까 시골에는 줄초상이 난다 그러시죠?
네, 예.
떡 지켜섰다가 이 사람도 붙잡고 저 사람도 붙잡갑니다.
음, 주초상, 동네 초상.
사자가. 근데 그거를 없애자고 진오기를 함으로써 사자도 없애고 돌아가신 분은 극락을 보내고, 그래서 진오기는 한 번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됩니다.
음, 음, 예, 예. 음, 저 집에서 진오기를 했단 말입니다.
네.
근데 또 이 집에 와서, 이 신당에 와서 점을 보니까 또 진오기를 하라 그래요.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요?
돌아가신 분이 뭐 삼 년이 넘고 십 년이 됐는데 진오기를 하래더라.
음.
그거는 구진오기라고 합니다.
아, 오래 묵은 진오기.
네, 오래 묵은 굿이라 그건 또 방식이 틀립니다.
그래, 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진오기를 했어도 우환이 끓고 재수가 없으니까 구진오기 한번 더 해보시오, 이런 소리는 할 수 있습니다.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는 바암대출을 안 올리는 겁니다.
아, 그러면 초상 났을 때는 올리는 게 아니다.
네, 그거는 왜냐? 바암대출은 자손입니다.
아,
근데 바암대출을 놨으면 자손들이 왔으면 산을 줘야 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산을 주죠.
근데 진진옥에는 자손 잘 된다, 너희 부자 된다 이 소리는 안 합니다.
음. 그러니까 쉽게 해서 뭐 어떤 재수 있는 공신, 법당 같은 걸 주는 게 아니다.
네, 안, 안 주는 겁니다. 예, 그저 돌아가신 분 극락 보내는 일이기 때문에 네, 그래서 바암대추가 필요가 없습니다.
아, 망제님 이렇게 극락정도 구진옥이라면,
아, 구진오기는 필요합니다.
아, 구진옥이.
왜냐하면 오래됐기 때문에 삼 년이 넘었잖아요.
아,
넘으면 굿이 틀려집니다.
아,
그래서 거기는 바암대추도 올립니다. 왜냐? 이 집에 우환이 끌었다던가 자식의 속을 세게 한다던가 그러면 돌아가신 분이 아무리 진진오기를 했더라도 뭐가 또 안 되니까 구진오기 한번 해봐라.
음, 음, 음,
그러면 죽은 사람은 진진오기는 한 번만 했지만 구진오기는 여러 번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음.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야기도.
네.
예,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